명문대 면접 준비를 하는 주인공 넬은 옆집 친구의 노랫소리 때문에 미쳐버리기 직전이었죠 옆집 친구 우디는 절대 그냥 넘어가는 법이 없습니다 우디의 헛소리를 무시하는데 창문이 도와주질 않았죠 다음날 넬 집의 아침 풍경은 고급스러움 그 자체였고 we'll have to get the first. 우디의 아침 분위기는 옆집 넬과 정반대였습니다. 그렇게 등교를 하기 위해 친구와 함께 학교로 향하는데 오늘도 우디의 괴롭힘 때문에 엉망이 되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박물관으로 견학을 간 날이었죠. 선생님이 짝꿍을 정해줬는데 하필 우디와 넬이 짝꿍이 되었습니다. 짝꿍이 되어 티격태격하는 사이 이 둘에게 마법 같은 일이 생기게 되었죠. 그날 밤 잠을 제대로 이루지 못하는 이들 대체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 걸까요? 이 둘은 서로 몸이 바뀌어 버리고 말았습니다. 영혼이 서로 바뀌어 버린 충격적인 모습에 혼란이 찾아온 두 친구 그렇게 등교까지 하게 된 이들 학교에서 마주친 이들은 일시적인 현상이라 믿기로 하는데, 그렇게 하루만 조용히 버텨보기로 하는데, 하루를 버티기엔 너무나 불편했고, 게다가 들이대는 우디의 여자친구 모습에 충격을 받았죠. 한편 우디는 럭비팀 주장이었고 최대 입시를 준비 중이어서 연습에 빠지면 안 됐었죠. 할수 없이 연습에 참가했지만 당연히 잘할 리가 없었죠. 그렇게 어느덧 하루가 지나고 다음날 아침 과연 다시 돌아왔을까요? 영혼이 돌아갈 생각은 없었고. 다시 학교에서 마주친 이들. 내일은 우디의 패션 스타일까지 마음대로 바꿔버리고 있었고 그렇게 화가 난 우디도 내일의 패션 스타일을 완전히 바꿔버리게 되었습니다. 완전 막장으로 흘러가는 이들. 이제는 이판사판이었죠. 이 싸움은 왠지 우디만 이득인것 같았습니다. 멋대로 행동하고 다니는 우디의 모습을 보고 렐은 우디의 여자친구를 차버리고 말았죠. 그런 모습을 본 우디는 파격적으로 복수하기로 했죠. 바로 남자와 뜨밤을 보내려고 한 것이었죠. 그렇게 우디는 넬의 몸으로 오토바이 형님을 따라갔고 한편 근심이 가득한 넬에게 우디의 엄마가 찾아왔죠 자신의 엄마와는 달리 하고 싶은 대로 하라는 말에 감동받은 넬 같은 시각 오토바이 형님을 따라간 우디는 도망치고 말았습니다 다음날 호모는 이상하게 나버리게 되었고 결국 이 싸움은 누구 하나 이득이 없었죠. Look nothing happened, okay? What's not what Nikki's telling everyone? Well, Nikki is a liar. 이때 뜨밤을 보냈다고 거짓말하고 다니는 오투바이 형님을 혼쭐내는 우디. Please come back, liar. And you've got a very 그리고 우디의 몸으로 그를 한방 먹인 넬 이렇게 싸우기만 할게 아니라 다시 영혼을 되돌릴 방법을 찾아야만 했죠 이때 문득 떠오른 건 바로 박물관 그렇게 박물관을 다시 찾은 이들 사실은 서로 친하다며 다시 영혼을 원래대로 돌려달라고 빌어보지만 아무런 소용이 없었죠. 이들은 각자 목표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지금 상태로는 이룰 수가 없었죠. 그래서 서로를 돕기로 합니다. 넬의 몸 속에 들어가 있는 우디는. 럭비 훈련을 시키고 반대로 우디의 몸 속에 들어가 있는 넬은 면접 준비를 시키고 있었죠. 그렇게 다음 날 등교를 하던 우디가 샤넬을 마주치게 되는데 마음에 상처를 받은 샤넬의 이야기를 들어주던 우디는 그녀의 친구들과 함께 어울릴 기회가 생겼죠. 바로 그들만의 파자마 파티에 함께하게 되었죠. 그렇게 넬의 몸으로 자신의 여자친구와 마주하게 된 우디는 한 가지 무수이다. 평소 자신을 어떻게 생각하는지 그녀의 생각을 들어버린 우디 그리고 원치 않던 일을 해버리고 말았죠. 바로 강제 왁싱을 당해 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렇게 점점 더 가까워지던 어느 날, 곧 다가올 댄스 파티가 걱정이었죠. 결국 이들은 댄스 파티에 파트너로 함께 하기로 했는데 What you're doing or is it a... 넬의 엄마는 우디와 함께하는 걸 아주 싫어했죠. 우디는 이 자리에서 넬이 자신을 어떻게 생각했는지도 듣게 되었고 무언가 배신감을 느껴 힘들어하게 되었죠. Why 그렇게 가까워졌던 마음이 다시 멀어지게 되던 때에. 내일의 대학 면접을 보러 가게 된 우디. 그런데 질문에 대한 답변이 엉망이었죠. 이대로 돌아가자니 무언가 마음이 찝찝했던 우디. 결국 우디의 스타일대로 면접을 봐버리게 되었고. 한편 최대 입시를 결정지을 중요한 경기에 참가하게 된 넬. 넬은 우디의 말 때문에 마음이 무거워 경기를 제대로 치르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이때 마음을 고쳐잡고 자신을 응원하러 온 우디를 보고 힘을 내봅니다. 그렇게 뒤쳐지고 있던 점수는 어느덧 따라잡기 시작했고, 마지막 결정타를 날리는 넬 그렇게 넬의 활약으로 최대 스카우까지 받게 되었습니다. 기쁜 마음으로 다시 마주치는 이들, 그리고 면접에 대해 묻게 되는데, 이때 우디와 넬은 서로의 진심을 확 인하 게 되었죠？이러한 이들의 마음이, 전해지게 되었는지 서로의 영혼은 다시 바뀌게 되었지만 마음은 여전히 서로에게 향하고 있었습니다. 학교 댄스 파티가 있던 날, 레는 참석하지 않았죠. 그런 딸에게 찾아가는 아빠, 딸이 무엇 때문에 힘들어하는지도 알고 있었습니다. 넬의 아빠는 그녀의 엄마와는 달리 하고 싶은 일을 하도록 밀어주는 든든한 아빠였죠. 같은 시각 최고의 왕을 뽑는 자리에 우디가 뽑히게 되었고 최고의 영왕은 그의 여자친구가 뽑히게 되었죠. 영광의 자리에 뽑히게 된 이들이 춤을 추려고 하는데 아빠가 선물해 준 최고의 드레스를 입고 나타난 날 그렇게 앙숙이었던 이들은 서로가 몸이 바뀌면서 그날의 겪은 일들로 서로의 진심을 확인하게 되었고 진짜 사랑을 이어나가게 되면서 마무리됩니다.